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저 숙당이에요.
네.
반갑습니다.
네, 또 오늘 역시 활력이 넘치는 인사를 해주셨네요.
<laughs>
네. 아, 선생님, 오늘 시간은 개띠분들 시간이잖아요.
네. 네.
네, 이분들은 양력 7월 어떻게 보내실까요?
개띠 여러분들은, 아, 개띠 하니까 복날이 생각나네.
네. 복날이요?
네. 개, 복날 조심해야 되잖아요.
다들 몸살이어야 되는 상황인가요?
<laughs> 네네네.
어, 네.
<laughs> 망조가 들었다고 해야 되나? <laughs> 어찌해야 되나?
어,
아, 개띠 여러분들은 7월에 관재수?
네. 관재수,
네, 관재수나 구설?
구설, 관재구설.
네, 관재 구설을 많이 조심해야 된다고 해요.
아,
개띠 여러분이 조심해야 될 건 누가 막 내 명의로 뭐를 하겠다.
네.
사업자를 빌려줘라.
음, 네.
그리고 뭐 통장을 빌려줘라.
네.
이런 것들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절대.
그렇죠.
이렇게 하시다 보면 관재가 들어가지고 꼭 안 좋은 걸로 이어질 것 같으니 꼭 명의 같은 거 빌려주지 마시고 명심하시고 절대 그런 건 하시면 안 됩니다.
네. 아, 네.
개띠 여러분들이 지금 관재수가 들었어요.
네. 정말 새겨 들으셔야겠네요.
네, 새겨드려야 됩니다.
네.
그러니까 절대 함부로 명의 빌려주고 통장 빌려주고 이런 것은 하지 마세요.
네. 네.
그러면 진짜 망조가 듭니다.
네.
네, 개띠 여러분들은 조심하셔야 되고, 그다음에 재물로는 그래도 조금 들어있어요.
음,
조금 들어있어.
재물이. 네.
많이는 아니고, 그래서 이번 달에는 좀 쉬어가라.
네. 아,
쉬어가라는 운세로 나옵니다.
네.
쉬어가라는 운세로 나오니까 조금 조심하셔야 되고,
아,
돈이 들어와도 지키지 못하면 다 나가버리잖아요. 그러니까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개띠 여러분들은 초년에는 돈을 중반에는 좀 많이 벌어요.
네. 네.
중년에랑은. 근데 노후에는 돈이 다 흘러나가 버린다라고.
아,
그러니까 내 재물을, 내 재산을 지키는 것도 하나의 현명한 방법이고, 그래야 우리가 또 노후를 살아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죠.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중년과 초년에는 막 황금을 주술 정도로 운이 들어와 있어요.
네. 어,
그렇게 잘 모은 돈을 지키지 못하면 얼마나 억울합니까?
억울하죠.
잘 지켜야죠.
네.
잘 지키고, 투자 같은 거는 하지 마세요.
네.
그냥 버는 돈 차곡차곡 차라리 부동산을 사든 뭐를 하든 하시고, 뭐 코인을 한다든가 주식을 한다든가, 개띠 여러분들 안 맞습니다.
음, 네. 음, 네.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아,
좀 돈을 벌어보려고 사람 그렇잖아. 돈이 좀 생기면 내가 어디에 투자하면 뭐 주식을 한다, 코인을 한다든가 해가지고 벌을 것 같잖아요.
네.
못 벌어요. 개띠 여러분들은 그런 운세가 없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돈 날리지 마시고 내 <laughs> 제가 들어온 재산이라도 잘 지키시길 바랍니다.
음,
네, 네, 네.
여행을 바라지 말고, 네, 차곡차곡.
네, 그래야죠.
네.
그리고 남녀 관계에 7월 달에는 진짜 망조가 들었어요.
네. 아, 망조가요.
네, 망조가 들었어요. 그러니까 새로 만날 인연이나
네.
결혼을 하시거나 이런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좀 미루세요.
어,
미루시고 좀 이번 달에는 연애도 하지 마시고 <laughs> 좀 결혼도 하지 마시고, 제가 보는 걸로는 좀 많이 안 좋아 보여요.
네. 네.
많이 안 좋아 보이니 개띠 여러분들이 좀 조심을 해서 매사에 신중하고 매사에 계획을 세워서 이렇게 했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취업은 좀 안 좋아요.
네. 음, 네.
취업운이.
아, 취업도 안 좋고.
근데 개띠 여러분들이 좀 그런 게 있어. 콧대가 너무 높아.
콧대가 너무 높다.
콧대가 너무 높아가지고 높은 쪽만 보는 거야.
음,
내가 이 정도 능력인지 여기 당연히 가겠지.
아, 네.
그래서 지금까지 취직 못한 사람들이 널려 있어, 널려 있어.
아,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해야 돼, 이럴 때는.
음, 네.
콧대를 좀 낮춰야지. 내 능력이 이만큼 된다라고 판단하지 마시고, 이게 좀 겸손해라.
음, 네.
겸손해서 좀 낮춰서 매사에 좀 겸손하고 낮춰서 가면 취업운이 있으니 너무 높게 잡지 마라.
음, 네.
너무 높게 잡지 말고, 아니 노는 것보다 낫잖아요.
아유, 백배 낫죠.
지금 취직하기도 너무 힘들고 경기도 어려운데 오라는 데 있으면 감사한 거 아니에요?
네.
근데 내가 어떻게 여기를 가?
그럼요.
난 아니야. 나 여기 갈 거야. 대기업 어디 갈 거야.
음,
아니 중소기업 가세요.
네.
콧대를 낮춰서 가시면 훨씬 좋고 인정받고 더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는데 굳이 대기업 다닌다고 해서 성공한 거 아닙니다.
음, 네.
대기업 다닌 사람들도 애로사항이 많아요. 대기업이라고 다 좋은 거 아니에요.
네.
조금 낮은 데 가서 중소기업 같은 데 가서 더 내 재량을 이게 높이 사고 인정받고 거기서 1등 하면 되잖아.
네. 네.
아, 대기업 가가지고 말 따라하는 게 좋아요. 윗대가리 하는 게 좋아요.
음, 네.
맞잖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가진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거기서 최선을 다해서 인정받고 그런 게 훨씬 좋지.
음, 네.
대기업 다닌다고 해서 다 인정받고 좋은 건 아니에요. 그렇죠?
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개띠 여러분, 콧대를 좀 낮추시고 취업이 안 된다고만 하지 마시고 중소기업 같은데 좀 자기보다 좀 낮은 데를 써서 가서 취업을 하셔서 좀 좀 즐거운 삶을 살았으면 좋겠어요.
어, 네.
많이 힘들어하는 게 보여요.
네. 어,
개띠 여러분들은 또 딱 한방주의가 있어.
한방주의.
내가 어떻게 해서든 뭐 이렇게 한 방에 벌려고 하는 그런 성향들이 있단 말이야.
아,
그러니까 그거를 조금 버리시고 현재에 만족하고 좋은 직장 조금 낮춰서 가시고 그러면 아무래도 더 좋고 좋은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 선생님 오늘 또 이렇게 확실하게 개띠운세 봐주셔가지고 또 뭐 다들 이렇게 잘 새겨들으시면 또 큰 손실이나 피해를 막을 수 있는 거잖아요.
네. <laughs> 네, 맞죠. 근데 개띠 여러분들 이 영상 보고 화내는 거 아니야?
네.
근데 제가 영감적으로 나오는 걸로 다 말했기 때문에 화내지 마시고 좀 신중하게 결정해서 하시라는 거예요.
아니, 이런 영상을, 그럼요. 네. 네, 맞습니다.
신중해서 나쁠 게 없어요.
아, 그렇죠.
그쵸?
네네. 또 이런 영상이 개띠분들한테는 더 큰 도움이 되셨을 거라고 생각되고요.
네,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laughs>
또 다음 시간에 선생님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개띠 여러분, 그래도 안 좋은 날만은 없습니다.
음,
여러분들이 노력한 만큼의 성과도 있으실 거고 좋은 결과 기대해 볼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생하셨고 다음날에 행복한 모습으로 만나 뵙겠습니다.